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 발전으로 인하여 비즈니스 환경은 급속하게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어떤 다른 분야보다도 인터넷 비즈니스 분야에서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마케팅 패러다임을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한 마케팅은 정보 제공자와 수용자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쉽고 시간이나 공간 등의 제약을 받지 않고 무제한적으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직접 전달할 수 있어 인터넷 시대의 효과적인 마케팅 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 최근 증가하고 있는 외식산업에서 적용할 수 있는 친근한 사례를 살펴보면서 인터넷 마케팅 이론을 공부하고 SNS를 활용한 인터넷 구전 마케팅 실습을 통해 실무 능력을 키우고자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기업이 고객 가치를 창출하고 강력한 고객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필요한 인터넷 마케팅의 개념에 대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며 실제로 인터넷 마케팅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고의 사이버 대학 부산 디지털 대학의 강의를 K-MOOC에서 만나보세요.